现在开始是只有只能手枪吧。
Hi hi. 아, 목소리 안 나오지 맞다.
哦，好像他们听不到我声音。
엑소 형, 엑소 형.
아, 야, 우리만 쫓아다녀.
哎，他们就追着我们跑。
도망가 도망가. 나 잡으면
抓到我就给你签名。
저, 아, 저를 이렇게.
哎，你们 这么这么，哎，你们让让让一让，让一让，让一让，一让，
아, 잠깐만, 아, 잠깐 비켜주세요. 뭐예요, 비켜. 에? 형! 니랑!
형, 슬금슬금 형한테
你们让一让，
랑, 랑!
偷偷的一起进。
형, 슬금슬금 형한테 붙는다.
나와! 나와!
让开！
형, 슬금슬금. 어이!
아, 됐다! 아, 이거 한 번만 하자. 아, 잠깐만.
啊，这个就做一次好不好？你们等我一下。
아, 걸렸다.
그니까, 아, 아, 아. 아, 왜 이렇게 때리는
아, 걸렸다.
为什么一直打我？
거야? 여러분들, 진정해요,
一直追我，
어!
各位镇静点，你们冷静一下。
진정해. 자, 말로 합시다. 아, 잠깐만.
大家用说的来解决好不好？
말로 해, 말로 해.
大家用说的，用说的好不好？
아, 참. 나와! 나와!
让开！
자, 저희 이제 캐릭터가 아까랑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모를 거예요.
呃，我的角色呢和刚才长得不太一样，你 们估计找不 到我。
이렇게 관중, 관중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도
我这样从你们中间穿过。
나도 내가 누군지 모르겠지?
사실은, 어? 어, 찾았다. 아이.
哦，找到了。
也会不会知道我是谁吧？
누군지 모르지?
不知道 我是谁的。
아, 찾았다 또. 그만하.
别来了。
이분, 의상이 되게 특이한데요.
어, 한 분 더 들어오시고,
呃，这位衣服还是挺特别的呀。
이분 되게 특이한데요?
啊，这位你看这位衣服。
어, 나를 지금 어디 찾,
아, 왜 날 부르면서 이렇게 때리는 거야?
你别跑我，别打我，啊，我也要 打
백현아! 야! 나도 때릴래!
아, 진짜
你。
야!
형, 형 좋아해요?
나도!
我也打你哦！
哎，你们这么喜欢哥吗？
나! 나도 때릴래!
오케이, 확인.
나도 때릴래, 나도 때릴래, 나도 때릴래!
好，确 认了。
아, 일단 나와봐.
나도 때릴래! 나도 때릴래!
아, 일단 나와봐.
나도 때릴래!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出去！
나 때릴래! 몰라, 몰라!
나와!
몰라, 몰라, 나도 몰라, 나도 몰라!
不管他，我也要打你，
때릴래, 때릴래! 때려, 때려, 때려! 몰라, 몰라!
好像蜡笔 小新一样。
어, 됐다.
몰라, 몰라. 때려, 때려.
不管不管，打他打他！
어? 안녕.
你好，
어. 안녕.
你好。
왜 날 부르면서 이렇게 때리는 거야?
백현아! 야! 나도 때릴래!
我
어?
야!
형 좋아해요?
나도!
我也要打你哦！
나!